오늘은 아비드 코덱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하는데, 우리가 보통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레이아웃 따로, 원화 따로, 원동화죠. 그러니까 애니메이션 부분 따로, 그 다음에 뭐 final checking, 촬영, 편집 뭐 이런 식으로. 그러나 또 cutout이 아니고 paperless라면 뭐 레이아웃, 원작, 원화, 동화, 칼라 일반 2D 애니메이션처럼 다 필요하죠. 그 중에 우리가 동영상을 cutout을 하다 보면 동영상을 추출을 하거든요. 추출을 할 때 본인이 볼 때는 H264로 해도 충분한데, 이거를 클라이언트 쪽에 납품을 해야 될 때, 그러니까 우리는 OEM 하청 작업을 주로 하기 때문에 코덱을 우리가 설치를 해줘야 되는데, 보통 우리가 코덱을 설치 안 한 상태에서는 H264 코덱을 사용하게 돼요. 만약에 우리가 이제 이렇게 render 할 때 MOV 파일로 render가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렇게 된 라이트 부분에서 그 속성을 설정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비드 코덱, DNHD 코덱 해가지고 여기 중간 1080 24, DNHD 175 10비트, 칼라 RGB, 그 다음에 소리는 모노 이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이 컨트롤 Shift Y 이제 이 단축키를 누르게 되면 나중에 자기 그 애니메이션 했던 하모니 폴더 안에 프레임이라는 폴더 안에 이 render 파일이 이제 들어가게 돼요. 자, 그러면은 이 코덱은 그냥 뭐 구글이라든가 어떤 검색 포털 사이트에서 아비드 코덱 이렇게만 검색을 해도 이게 나와요. 그러면은 윈도우의 경우 요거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면 돼요. 설치를 안 하면 아까 그 아비드 코덱이 안 보여요. 근데 이걸 설치하고 나면 그 아비드 코덱을 선택할 수 있는 창이 보이거든요. 메뉴가. 자, 그러면은 우리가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이건 프랑스의 마블젠이라는 작품이었는데, 자, 이 부분은 레이아웃이고, 자, 이 부분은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한 거죠. 그런데 이거를 자, H264하고 Avid로 한번 두 가지로 render를 해볼게요. 그럼 처음에 우리가 라이트 부분에서 처음에 기본은 이렇게 타가 파일로 내보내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눌러서 만약에 우리가 이게 뭐 190번이다. 그러면 뭐 회사마다 쓰는 뭐 어떤 그 약속된 네이밍이 있겠죠. 뭐 신 190 이렇게 썼다. 아, 지금은 H264로 내보낼 거니까 뭐 H264라고 해볼게요. H264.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안쪽으로 우리가 들어가 보면 처음에 이게 기본이에요. H264로 돼 있어요. 여기도 그렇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상태로 확인. 자, 그러니까 이 기본, 우리가 기본 상태로 이제 그 내보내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파일 원래 요거 이 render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all frame. 자, 그러면 render가 다 됐고요. 용량은 6.64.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납품용 선적할 때 사용하는 설정을 해보면 설정에 들어가서 우리가 아비드 코덱을 설정하면 이 코덱이 나와요. 그러면 DNHD, 그 다음에 여기에서 지정해주는 프레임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가 그 지정해주는 프레임으로 원래는 하면 되고, 일단은 지금 현재라고 해놓고 RGB 레벨로 놓고 여기 1080 해서 24에서 175, 10 우선은 요걸로 놓을게요. 원래는 23.976으로 원하는 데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기도 해요, 보통. 근데 우리는 요거 이렇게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아비드 코덱으로 설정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설정은 여기 모노 44 이걸로 해서 모노, 그 다음에 여기 스트리밍 준비 이거는 안 하는 걸로 체크하고 확인. 그런 다음에 이거는 아비드로 내보낼 거니까, 그런 다음에 컨트롤 shift Y, 그래서 내보내기. 자, 그래서 아비드로 출력을 하면 35메가 정도.
On a gagné. On a gagné.
자, 여기 비교가 될지 모르겠는데 아비드 코덱,
On a gagné.
그 다음에 H264.
On a gagné. On a gagné. On a gagné.
색깔 자체나 그런 것도 이미 틀릴 거예요.
On a gagné.
자, 이게 H264고
On a gagné.
이게 아비드 코덱이고 이게 H264예요. 그러니까 색감의 뭐 깊이라던가 색감 자체부터가 이미 두 가지가 틀려요. 그러니까 H264는 지금 출력을 똑같은 걸 했을 때 6.6메가, 아비드 코덱은 35메가. 용량도 틀리고 색감 자체도 틀리고.
그렇게 틀리다는 거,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본인이 작업하고 본인이 확인할 때는 그냥 편하게 H264를 쓰면 되는데, 우리가 출력을 할 때는 아비드 코덱을 써야 된다. 그리고 코덱이 없을 때는 인터넷 가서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주고, 좀 전에 보여준 것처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Ctrl Shift Y를 눌러서 렌더링 하면 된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사운드에도 체크를 해제했고, 뭐 어차피 사운드가 클라이언트나 어떤 촬영실에서 따로 할 거라면 사운드를 넣을 필요가 없겠죠. 그리고 음성 파일을 받지 않았으면. 그리고 23.976이라든가 특별한, 그 다음에 23.976에 8비트 뭐 이렇게 색다르게, 그러니까 클라이언트 측에서 요구하는 대로 이게 설정을 할 수도 있죠. 그러면은 처음에 우리가 다른 cutout 작품을 하다 보면 이미 설정된 게 있어요. 그 설정된 거를 우리가 작품에 따라 바꿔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 24프레임으로 지정이 되어 있던 것을 바꿔주면 되죠. 그랬을 때 사용자화라는 곳에 가서 원하는 프레임을 지정을 해주는 거죠. 그리고 확인을 하고 사용을 하면 됩니다.